자, 우리 씨에스윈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씨에스윈드가 이렇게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 약보합권을 지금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제 뭐 씨에스윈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이제 풍력의 대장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이 최강 주식이라는 채널에서 분명히 여러분들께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사 일 전 영상, 그러니까 이게 주말 영상이거든요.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자, 우리나라의 지금 해상풍력 시장 규모가 대략 백조 원 정도 되는데 이 백조 원 규모의 해상풍력 시장이 앞으로 크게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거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이제 주말에 말씀드린 거니까 금요일 주가를 보면 되잖아요. 이때 이제 삼만 오천육백오십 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주가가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자, 그런데 저는 이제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이 최근에 여기에서 이제 신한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정부에서 십구조 규모의 이런 투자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슈와 함께 올라왔었는데, 저는 더 큰 모멘텀이 지금 또 기다리다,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씨에스윈드 우리가 아직까지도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씨에스윈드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씨에스윈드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어, 방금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더 큰 모멘텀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봤었는데, 이 더 큰 모멘텀이란 게 과연 어떤 모멘텀일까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보면은 바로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요번에 이재명 예비후보가 이천삼십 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건설할 것이다 라고 해서요. 자, 이제 한반도가 요렇게 생겼잖아요. 그 이 한반도의 U자형 전력망을 구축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우리 뭐 서해안, 동해안, 남해안 이런 쪽에 뭐 해상풍력 쪽에 대한 이런 투자도 많이 진행하고 원자력도 투자하고, 그러면서 이제 새만금 지역에 그 뭐 태양광 패널도 설치하고 이러면서 신재생 에너지의 공급량을 굉장히 많이 늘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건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것과도 어느 정도 좀 겹치는 문제인 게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국토 면적의 칠십 퍼센트가 뭐예요? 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리 우리가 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다라고 해봐야 그렇게 많은 면적에 우리가 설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태양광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약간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거고, 이제 당연히 원자력 발전소 좋죠. 원자력 발전소는 이제 가장 이제 그 뭐야 적은 효율 그리고 적은 면적으로 가장 높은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건 맞지만, 이거를 여러분들 설치하려면요 막 그 지역에는 지역 주민들과 이런 충돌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렵죠.
그런데 이제 해상풍력 타워 같은 경우는 사실상 우리가 이제 바닷가 요 바로 앞에다 설치하는 것도 아니고 저기 이제 수십 킬로 밖에 나가가지고 여기다가 해상풍력 타워를 설치하는 거다 보니까 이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이제 설치할 수 있는 거는 바로 풍력 타워다라는 걸 아셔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 십구조 규모의 투자를 진행을 할 거다라고 얼마 전에 얘기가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그 과정 속에서 당연히 씨에스윈드 같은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 대량의 수주를 받아올 수밖에 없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요거예요. 지금 이 씨에스윈드라는 회사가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꾸준하게 영업이익을 지금 벌어들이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벌써 삼천억의 영업이익이 나올 회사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의 영업이익을 버는 회사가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 같은 이런, 어, 계속 꾸준하게 성장하는 성장산업이다. 이 회사 시가총액 제가 진짜 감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회사 여러분들 사조 오천억에서요 육조까지 갈 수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근데 지금 이 회사 시가총액 얼마예요? 일조 오천억이죠. 그럼 지금 자리에서 세 배에서 네 배까지도 갈 수 있는 회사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지금 현재 주가가 얼마야? 삼만 칠천팔백오십 원이죠. 여기서 주가 여러분들 세 배만 올라가도요, 여기 십만 원 그냥 돌파합니다. 이럴 수 있는 회사인데 지금 주가가 올라가지 못했던 거는 지금까지 부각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고, 이제는 이제 슬슬 부각받기 시작을 하니까 이제는 어떻게 된다? 주가가 천천히 올라가서 진짜 아까 말씀드린 세 배, 네 배까지의 이런 상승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이 앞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그 전에 미리미리 좀 매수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크게 가져가는 이런 매매를 진행해 보셔야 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어떻게 좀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확실하게 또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내려가고 있는 요 시장의 하락을 확실하게 딱 돌파를 해주면서 여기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이 과정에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항상 우리가 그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바닥을 잡을 땐 어때요, 여러분들? 매도세와 매수세가 많이 충돌이 되니까 그만큼 굉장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자연스럽게 변동성이 이렇게 심해지는 시장이 펼쳐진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런 시장에서는 우리도 똑같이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확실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추세 상승장이랑은 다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수급을 하루 종일 쳐다보려면 뭐 해야 돼요? 하루 종일 시장을 봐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시장을 하루 종일 못 보니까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시장을 쳐다보고 있다 보니까, 자, 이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조금이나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좀 얻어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제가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사월 이십사일 오늘 날짜에도 계속 이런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뭐 오늘뿐만 아니라 매일마다 여러분께 꾸준하게 주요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다 그러면, 자, 사월 이십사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 제가 요 버넥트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러면 과연 이 버넥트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살펴보시면은, 자, 장 초반에 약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줬죠. 자, 이렇게 저에게 또 아침부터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자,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모두 다 이제 수익을 내셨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잘 받아가시면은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앞으로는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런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내가 확실하게 앞으로 수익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드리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요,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오는데, 자, 보시면 또 오후 세 시에 이권희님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권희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실제 텔레그램 방에 다 이렇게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정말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내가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씨에스윈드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씨에스윈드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이런 큰 모멘텀에 의해서 굉장히 크게 또 주가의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이런 회사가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여기에서 지금 바닥을 잡고 있는 과정인 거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어, 우선은 지금 씨에스윈드가 육십일선까지 올라왔다가 살짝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육십일선을 이렇게 회복을 하면서 딱 안착을 했어요. 이 육십일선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꾸준하게 실적이 우상향이 되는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요, 육십일선보다 항상 주가가 위쪽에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실적이 우상향이 되는 이런 회사죠. 그러면서 시장에서 지금 갑자기 부각받고 있죠. 그러면 이제는 육십일선 위쪽으로 확실하게 바닥 잡아주면서 천천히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질 거고, 게다가 여기는 저점을 나타내는 신호 중에 하나인 역헤드앤숄더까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여기서 이제 주가 한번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순식간에 우선은 일 차적으로 여기 사만 오천 원까지 그냥 올라갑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가 눌림목 주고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는 매물대는 어디다? 여기 오만 오천 원, 그 다음엔 칠만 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씨에스윈드가 여러분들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것만 하도 이제 두 배 정도의 upside가 남아있는데, 우리가 이거 여러분들 매매 안 해야 됩니까? 당연히 해야죠. 그러면 씨에스윈드라는 종목, 우리가 이 다음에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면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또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씨에스윈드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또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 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씨에스윈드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씨에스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씨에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씨에스윈드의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씨에스윈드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씨에스윈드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